안녕 아닝 모닝이야. 다들 이번 어비스 랭킹 보상 랭커 의자 봤어? 이거 진짜 탐나지 않아? 딱 10위 안에 든 사람만 앉을 수 있는 명예의 상징이라고. 어떻게 하면 저 의자에 앉을 수 있는지 어비스 랭킹 시스템에 대해 알려줄게. 목표는 딱 하나야. 지옥 난이도를 돌고 각 서버 클래스별로 상위 10위 안에 드는 것. 10위 안에 들면 시즌 종료 후에 보상인 랭커 의자를 받을 수 있어. 점수를 올리는 방법은 세 가지야. 무조건 어렵게, 무조건 빨리. 높은 지옥 단계를 짧은 시간 안에 클리어 할수록 점수가 쑥쑥 올라가. 두 번째, 꾸준함도 실력이야. 같은 곳을 계속 돌면 점수를 더 준대. 최대 30회까지는 점수가 계속 늘어나고 31회부터는 30회랑 똑같은 추가 점수를 계속 받을 수 있어. 즉, 많이 도는 사람이 짱이란 소리지. 세 번째, 시즌 막판 스퍼트. 시즌 종료일이 다가올수록 클리어 점수를 더 많이 준다고 해. 초반에 순위 낮다고 포기하지 마. 그동안 강해져서 막판 뒤집기가 가능하다는 거니까. 잠깐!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할 게 있어. 딜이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전투력이 낮으면 점수가 마이너스야. 전투력이 높은 것도 중요해. 특정 조건에 걸리면 점수가 10%씩 까이고 이게 중복 적용이 돼서 포인트를 많이 못 먹을 수도 있어. 파티 평균 전투력보다 90% 미만일 때, 파티에서 전투력이 가장 높은 캐릭터보다 85% 이하일 때, 그리고 입장 권장 전투력보다 낮을 때야. 점수 챙기려면 나랑 전투력 비슷한 친구들이랑 밸런스 맞춰서 가는 게 훨씬 유리해. 이거 꼭 명심해줘. 마지막으로 랭킹 룰 체크하고 가자. 시즌 기간은 12월 18일 오전 5시 59분까지야. 점수는 지하 대공동, 혼돈의 신전, 부활의 신단 3개 구역 합산이고, 그리고 계정 내에서 점수가 제일 높은 캐릭터 3개까지만 랭킹에 반영되니까 가장 자신 있는 주력 캐릭터로 승부 봐야겠지? 랭킹 갱신은 27일 전까지 매시간 정각이고 그 이후엔 하루에 한 번이니까 틈틈이 내 등수 확인해보자. 랭킹 도전에서 랭커 의자 받길 바랄게. 안녕!